아버님 냉장고 바꾸셨네요? 이거 일정도 알려주네요? 동창 모임 있으세요?
응.
우와, 음식에 메모까지. 어머님 참 꼼꼼하시네요.
그거 요리법까지 알려줘.
어, 진짜네요? 아버님, 제가 뭐라도 좀 해드릴까요?
괜찮아.
배추김치는 소를 털고 설탕, 참기름으로 양념한다.
다음.
이서봐, 난 김치 좀 많이 내줘.
알겠습니다. 아버님 좀 불었습니다.
아니, 괜찮은데 왜?
아, 맛있으세요?
자, 좀 하는데?
음!
가족을 이어주는 허브. 삼성 셰프 컬렉션 패밀리 허브.
어?